입신의 용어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합니다. 입신이라는 단어의 한자 표기는 두 가지가 있는데 입신과 립신 그것입니다. 전자는 중국식 표현이며 후자는 일본식 표현입니다. 이 두 표현 모두 신의 경지에 들다라는 의미를 지닌 단어입니다. 또한 이 입신이라는 표현은 주로 무속인들이 즐겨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샤머니즘에서 입신은 신내림을 의미하는 용어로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온 단어입니다. 신내림의 한자 표현이 입신입니다. 국어사전은 이 단어의 의미를 기술이나 기회 따위가 매우 뛰어나 신과 같은 정도의 영묘한 경지의 이름이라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중국어는 이합동사로서 흥미가 있는 사물에 빠져들다, 마음을 뺏기다, 넋을 잃다, 정신을 쏟다 등의 의미로 사용되는 관용 표현입니다. 성경 사람이 영적 세계로 들어가는 상황을 이끌어 이끌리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령에 이끌려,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지라, 여호와의 기운이 나를 밖으로 이끌어냈다, 천사들에 이끌려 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상황에 대한 표현으로 입신이라는 단어를 쓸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이끌린 이런 깊은 임재라는 성경적인 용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대 성도들이 입신이라는 용어에 익숙하기 때문에 성령의 깊은 임재, 입신이라고 용어를 사용합니다. 우선 입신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 입신과 영적인 눈을 열어 영계를 보는 것의 차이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영계를 보는 것은 쉽게 표현한다면 순간 열려진 틈새로 영계 안에 들여다보는 것이고, 입신 상태가 되는 것은 영이 육신을 떠나 영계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영계를 볼 때는 영과 육신과 의식이 이 현실 세계에 그대로 있지만, 입신중에 있을 때는 이 현실 세계에서는 육신만 있고 영과 의식은 현실 세계 울타리를 넘어 영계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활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실 세계에 남아있는 육신은 입신 상태가 계속되는 동안 아주 무기력한 수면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을 영계를 보는 것은 어디까지나 구경꾼 입장에서 성령께서 보게 해주신 것만 볼 수 있을 뿐이지만, 입신 상태에서는 내 영이 영계 안에서 어느 정도까지는 나 자신의 의지에 따라 행동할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영계를 보는 것은 그 시간이 극히 짧습니다. 입신의 경우는 짧아도 2, 3분, 길 때에는 며칠씩 계속되는 경우도 있으며 저는 약 10분간 입신에 들어갔습니다. 실제 체험했습니다. 어쨌든 성령의 깊은 게 입신은 우리의 영이 영계 안으로 들어가서 영계의 여러 가지를 보고 들으면서 영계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성령의 깊은 임재 입신을 허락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확신을 갖게 하셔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영은 다른 영의 인도 없이 입신 상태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입신은 성령께서 이끄시는 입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귀신도 이끄는 입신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이끄시는 입신은 성령께서 허락하심으로 우리 영을 천사가 인도하는 영계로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반면 귀신에 이끌리는 입신은 귀신들이 꾸민 거짓 영계, 곧 있는 것처럼 보게 하는 거짓 영계 속에서 거짓 것을 보고 거짓 것을 체험하는 거짓 입신인 겁니다. 귀신들은 거짓에 움직이는 입체적 허상을 만들고 우리 영을 그 허구의 세계에서 끌어들여 우리 영으로 하여금 그것을 실제 영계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모두도 확실히 바르게 알고 성령의 이끌림 받는 입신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체험한 입신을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군대에 가서 출세하겠다는 행운의 꿈을 꾸고 22년간 나의 모든 지혜와 노력을 다해 열심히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생각한 것처럼 잘 풀리지 않았습니다. 이상의 결정적인 순간에 사람을 통하여 방해하는 일이 생겨서 더 이상 군 생활을 할 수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아무리 어려워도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깨끗하고 정직한 사람을 주로 사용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의 볼 것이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지만 사람의 마음은 움직이지 못해서 앞길이 막힌 것입니다. 저는 군에서 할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글을 쓰는 달란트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근무하는 분야에 발전시킬 것들이 많았어요. 그러나 모든 것이 안개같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하나님이 저를 통하여 하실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글을 쓰는 은사를 가지고 기독교 영성을 발전시키고 영적인 세계를 발전시키고 책을 출간해서 성도를 깨워야 하는 사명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유튜브 설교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살아있는 축복의 역사를 전하는 도구로 쓰시려는 하나님 계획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생각하면 지금이 훨씬 유용하게 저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앞길이 막혀서 마땅히 갈 바를 몰랐습니다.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그때 제 나이는 40대 초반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우여곡절로 인하여 자녀가 늦게 태어났습니다. 당시 우리 아이들은 초등학교 1학년, 3학년을 다녔습니다. 앞길이 막막하니 그제야 하나님이 저에게 부여한 사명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그제야 길이 두 개가 나타났습니다. 한 길은 사람이 제시한 길입니다. 그 길은 눈에 보이고 제가 쉽게 갈 수 있는 길입니다. 또 다른 한 길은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길이었습니다. 이 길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이었습니다. 저는 선택의 길 위에 서 있었습니다. 사람이 알려준 보이고 편안한 길을 갈 것인가, 하나님이 제시한 보이지 않는 길을 따라갈 것인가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근데 제가 고민을 할 때 결정적으로 방향을 정해야 하는 말을 해주는 분을 만났습니다. 저와 같이 하나님이 알려주는 길을 마다하고 편안한 세상 길을 가다가 간암에 걸려서 지금 6개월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데 이제 하나님 원하는 길을 가겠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보고 집사님도 그렇게 된 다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간다고 하면 때는 늦은 것이니 지혜롭게 판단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자존심이 있고 고집이 있어서 절대로 하나님이 저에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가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정말로 지금 생각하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과 예언사역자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하지 못합니다. 훈련 교재 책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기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사람 의지하는 것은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언에 대한 책은 예언 은사를 나타내는 비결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언사를 나타내는 비결. 꼭 본인이 하나님께 기도하여 뜻을 굉장히 옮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참고로 할 수는 있어도 결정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로 기도원에 가서 하나님이 저에게 직접 징표를 보여줄 수 있는 목사가 되겠다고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당시 저는 하나님의 소리를, 음성을 듣지 않으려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기도하는데 음성을 들릴 리가 만무하지 않습니까? 절대로 목사가 되어야 되는 소리를 들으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중앙기간 동안 기도를 한 겁니다. 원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자신의 의지를 내려놓고 성령의 깊은 임재에 들리는 겁니다. 계속 기도하다가 산에서 내려온 날까지 보여지지 않아서 너무 기쁘고 황홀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아침에 집으로 가려고 준비를 하는데 계속 방언 기도가 널널널널 널널널 왜 하면서 끊이지 않고 나왔습니다. 계속 나왔어요. 차를 탈 때까지 계속 방언으로 기도가 나왔는데 차를 타고 휴 이제 음성을 듣지 못했으니 목사가 되지 않아도 되겠다. 할렐루야 하고 기분이 좋아서 그만 마음을 놓고 방으로 몰입되어 기도하다가 성령의 깊은 임재 입신에 들어가서 비몽사몽간에 환상이 보이기 시작하더니 그림이 많이 보이고 지나가고 했습니다. 마치 비행기를 탄 것 같이 하늘에서 땅을 바라보는 것 같이 여러 건물과 산과 바다를 지나갔습니다. 그러다 아무도 없는 건물에 들어가 강대상 앞에 서니 사람들이 금방 모여들었습니다. 꼭 많은 사람들이 시청 앞에서 사람이 모이는 장면을 방송사에서 빨리 돌아가서 하는 것과 똑같았습니다. 2002년도 월드컵 때 그 시청에 모일 때 사람들 빨리 돌아가 방송사 돌아서 막 하는 그거 똑같았습니다.
별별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다 찾아 다른 교회 건물로 제가 들어갔습니다. 거기서도 사람들이 막 모여드는 거 금방 가득 차겠습니다. 이제 또 다른 건물인데 이번에는 아주 큰 건물에 전체를 한 번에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한 군데 한 군데 나눠서 보여주는데 마치 우리나라에 가장 크다고 하는 오산리 기도원 성전과 같은 것을 보여주시는데 사람들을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다시 걸어서 조그만 산에 올라갔는데 올라가 보니 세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군복을 입고 지나가면서 어떤 분이 예수님이신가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고 계신 분이 내가 예수다 하며 손을 내밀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손을 내미시는데 손에 종이를 바른 무엇을 저에게 주어서 막 받아드는데 옆에 계시던 분이 내릴 때가 되었다고 깨우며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면 정말 신비스럽습니다. 어떻게 십자가 달린 주님과 이야기하고 나니 차에서 내릴 시간이 되었는가 말입니다. 이건 도저히 사람이 이론으로는 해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니 예수님이 십자가 달릴 때 양편 강도가 있었으니 세 사람이 맞습니다. 그래도 저는 집에 돌아가 사모에게 귀신들이 나를 목사되게 하려고 한 것을 보여줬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기도하면서 정확하다는 감동이 오고 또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입을 다물고 있으라는 감동을 주셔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때가 1995년도였어요. 1995년도. 94년도였어요. 94년도. 그러다가 2002년 8월경에 기도하니까 이제 말을 해도 된다는 감동이 와서 여기에서 말씀을 전하고 책에도 많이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사가 된 것이 자발적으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강권하심으로 할 수 없이 된 것입니다. 보여주신다고 하면 하겠다고 하고 산에서 돌아와서니 약속을 지켜야 되어 나이 40대 초반에 신학을 시작했습니다. 이 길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에게 사명을 확실하게 보여주시기 때문에 담대하게 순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말씀에 순종한 것에 순종하여 식구들을 데리고 서울에 올라와 신학대학원을 다니게 된 것입니다. 다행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이 결정된 이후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예비한 길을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귀한 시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성령님들 따라오다가 보니까 저에게 환상으로 보여준 것 같이 입신해서 보여준 것 같아요. 금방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항변하다가 음성으로 찬양을 함께 위로도 많이 받았습니다. 교회를 개척하여 최저금으로 받은 물질 다 날아가고 이제는 하나님의 역사 외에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기도 하셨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칼을 맞고 4년을 우리 자녀들과 함께 지내기도 했습니다. 교회 안에 겨울이면 영하 8도가 내려갑니다. 그럼 막 누워서 입김을 부르면 막 입김이 후 나가요. 그렇게 그런 데서 4년 살았는데 안 죽고 살아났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내가 열심히 해서 교회를 부흥시키다가 뜻대로 되지 않아. 하나님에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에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변 다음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앞으로는 영성이다. 영성, 영성. 21세기는 영성이라는 음성을 듣고 영성에 관심을 가지고 성령 세례도 받고 치유도 받고 말씀도 들었습니다. 병원의 환자들을 기도해 주다가 귀신에 눌려 한동안 고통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 고통을 치유하려다가 여러 가지 성령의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성령을 체험하며 심령을 내적 치유하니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 성령 치유사에 가했습니다. 성령의 인도에 순종하고 따라가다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강남, 서울, 방배동에서 지금 22년째 성령 치유 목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군대에서 나올 때는 이렇게 되리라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성령 하나님 인도를 따라오다가 보니까 이렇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준 사명을 알았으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고 때가 이르매 거둔다는 말씀대로 하나님에게 귀하게 쓰임받으며 하나님의 때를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길이 있습니다. 문제는 한가지 영의 통로를 여는 겁니다. 영의 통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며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이 생각이라도 그걸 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렵고 힘든 길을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이것이 영의 통로입니다. 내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자신 생각대로 잘 나갈 때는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지 못합니다. 자신 힘과 지혜로 살다가 생각대로 죄나 고난을 통해야 비로소 하나님이 자신에게 부여한 사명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저 인생 경험에 비춰보면 사명은 빨리 받는 게 좋습니다. 모두 모두 하나님께 기도하여 바르게 하나님 원하는 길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저와 같이 입신도 체험하게 하고 음성도 들려주셔가지고 바른 길을 알려주시고 바르게 가서 인생 돌리지 않고 허위간 허비하지 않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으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모두 강건하시고 성령 인도받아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으며 영광 돌리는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